검은 돈일 수도 있다는 얘기지.
어,
그럴 때는 어떻게 돼? 죽음이야 이건.
어, 네,
호랑이는요 직진이에요. 어 이제 간혹 가다가 옆에 뒤에 뭐 다 쳐다보는 호랑이도 있는데.
네.
반갑습니다. 지정대신당 지수아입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이런 사람과 있으면 내가 죽을 수도 있다. 혹은 이런 사람과 있으면 내가 죽더라도 살아갈 수 있다. 혹시 요거를 띠별로 짚어주실 수 있을지 해서 요번에는 선생님도 호랑이 띠시고 저도 호랑이 띠니까 <laughs> 범띠로 한번 얘기해 볼까 합니다.
<laughs> 음. 범띠를 죽이는 띠는 분명히 있어. 뱀띠.
오,
범하고 뱀은 상극이야.
오,
정말로. 사업을 해도 안 되고 잘 맞는 것 같으면서도 안 맞고 나중에는 뒤통수 뻑.
예.
뱀띠하고 범띠하고 사업을 해? 이거 망하는 짓이야.
음, 음,
하지 마. 죽어 거의. 미친 거야 이거는.
오,
음. 부부도 마찬가지야.
네,
호랑이하고 뱀하고 만나서 산다? 와이프가 뱀띠야.
네.
차차차차차차 얘기해. 호랑이가 어떻게 할 것 같아?
음, 음, 네, 네, 네.
뭐, 뭐냐 너? <laughs> 예를 들어서. 어. 근데 여기서 팁 하나 줄게. 내가 운기가 너무 좋아.
네,
그치? 막 하늘로 솟구치는 운기가 들어와 있다. 근데 금전의 도움을 받는 것도 운기가 좋은 사람한테 금전의 도움을 받아야 같이 상승세 탄다라는 건 아무도 모를걸? 그냥 일반인, 그냥 뭐 소상공인 말고 예를 들어서 뭐 정치밥을 드시고 어, 또 이제 큰 물을 먹고 계시는 분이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내 밑에 있는 아니면은 중간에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이제 예를 들어 뱀띠야.
네. 예, 예, 예.
근데 이 양반이 열심히 일을 해서 버는 돈이 아니고 검은 돈일 수도 있다는 얘기지.
어,
그럴 때는 어떻게 돼? 죽음이야 이건.
어. 그렇다면 또 반대로 생각을 해서 범띠분들이 죽어가는 범띠분들을 살릴 수 있는 기운을 가진 띠가 어떤 띠죠?
용띠. 호랑이하고 용띠는 아무 관계가 없어.
네,
용은 가상의 동물이야. 근데 용띠하고 범띠하고는 궁합이 되게 좋아.
그렇죠.
환상의 궁합. 범띠가 살아가려면 내가 어, 힘든 모든 고난들을 제치고 또 제치고 걸어갈 수 있고 살아가고 나를 살릴 수 있는 때는 용띠라는 거 아시겠죠?
음, 네,
음, 우리 범띠분들은 되게 어, 범이 어때요? 어, 용맹하죠.
그렇죠.
어, 그리고 이제 어, 어, 몇 월 달에 태어나느냐에 따라서 또 틀린데, 우리 이제 호랭이들은 옛날부터 온갖 잡기, 잡신을 막 물린다고 그래. 그래서 저희 신당에는, 아니 저희 제가 살고 있는 집에는 가는 곳마다 호랑이야.
어, 맞아요.
그만큼 옛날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게 이 호랭이는 용맹스럽고 수호신이라고도 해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맞는 분은 호랑이들 집에 많이 갖다 놓으면 액운도 걷어갈 수 있고, 음, 그렇다고 하죠.
어,
근데 안 맞는 분이 있어요, 호랑이가. 호랑이는요, 직진이에요.
네.
어, 이제 간혹 가다가 옆에, 뒤에 뭐 다 쳐다보는 호랑이도 있는데, 뭐 우리 이 감독님이나 저나 같은 호랑이 띠겠지만 우리는 직진하는 스타일이야.
네. 그렇죠. <laughs> 맞아요.
싫은 건 싫은 거고 아닌 건 아닌 거. 근데 뒤끝은 없어.
맞아요.
화끈해. 자, 호랑이 띠분들 이거 보시고 있으면 내 말 맞지?
맞아요.
엄지척? 자, 무당 지수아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자, 코로나 많이 조심하시고, 자, 우리 모두 다 행복하고 부자로 잘 살 수 있게, 어, 무당 지수아 기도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